어서 오십시오. 여기는 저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부서인 기술연구소입니다. 저희 연구소는 최첨단 실험 장비와 그리고 우수한 연구진들이 프로폴리스 기능과 효능에 대해서 분석하며 모든 데이터는 저희들의 신제품을 생산하고 최고의 상품을 만드는 데 기본적인 자료로 활용됩니다.
안녕하세요. 기술연구소 연구개발팀장 두윤수입니다. 저희 연구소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연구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저희 기술연구소 연구진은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신제품과 완벽한 제품을 생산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저 실험의 장면은 프로폴리스 기능이 항균 기능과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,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실험하고 있는 공정입니다.